네, 세종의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벽에 보면은 이제 일부 벽지를 뜯어놨는데 뒤에 시커멓죠? 손바닥만한 곰팡이가 보여서 공사가 결정이 됐는데 벽지를 뜯어보니 시커멓게 뒤에 곰팡이가 올라와 있었습니다. 지금도 보이시겠지만 뜯으면 뜯을수록 곰팡이가 좀 심하게 퍼져 있죠. 지금은 석고보드를 뜯고 있습니다. 석고보드를 뜯고 뒤에 회색빛으로 나온 게 단열재예요. 비드법 2종 단열재라고 하는데요. 요 단열재는 10cm짜리, 그러니까 100T라고 말하는 그런 두께의 단열재가 이제 들어가 있었습니다. 지금 단열재도 뜯어내고 있고요. 벽이 약간 밝은 색이 아니라 좀 어두운 색을 띠는 것은 결로를 먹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고객님을 모시고 상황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벽을 뜯고는 누수와 여러 상황들을 체크하게 되는데 고객님은 누수가 아닐까라고 의심하셨지만 뜯고 보니까 누수는 아니었고요. 결로가 심하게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결로가 진행되면서 먼저 천장에서부터 진행이 됐었고 벽으로 흐르면서 벽에 지금 시커먼 자국이 남았는데 그게 다 곰팡이입니다. 천장 쪽에도 단열 상태가 좋지 않고 페이스트, 즉 콘크리트가 빠져나오면서 천장에 일부 단열이 단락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천장 작업도 좀 결정을 하고 일부 떼어내고 있죠. 이렇게 단열을 할 때는 천장에도 문제가 있다면 벽과 천장을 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벽에 단열을 잘 해놓아도 천장에서 결로가 다시 진행되면서 단열의 문제를 발생시키기 때문이죠. 그래서 한쪽만 볼 것이 아니라 어디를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열을 이야기할 때 단열에서 중요한 것이 단열재만 잘 붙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어디를 어디까지 할 것이냐, 이런 판단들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벽과 천장 일부까지도 철거한 상태입니다. 제가 작업하다가 핸드폰을 많이 하는데요. 딴 치는 것이 아니고 수시로 견적 요청이 오고 상담 문의가 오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로바로 대처하기 위해서 핸드폰을 보고 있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단열재를 쭉 펼치고 있죠. 예, 단열재를 상태에 맞게끔 재단을 하고 부착을 하기 위해서 손을 보고 있습니다. 천장 단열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벽 단열을 합니다. 천장에 단열재를 붙이고 난 다음에 벽 단열재가 천장까지 올라가면서 천장 단열재를 덮어주는 형식이 되는 것이죠. 단열은 특히나 틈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단열재를 부착할 때는 서로 엇갈리거나 서로 맞물리게 해주는 것 중요하고요. 틈이 벌어진다면 그 틈까지도 온전히 기밀하게 시공해 주는 것이 필요하죠. 예, 단열재를 붙이고 있습니다. 우레탄 폼으로 본드 역할을 해주게 되고, 지금 저렇게 우레탄 폼을 쏘는 것은 ribbon and dab이라고 하거든요. Ribbon and dab으로 부착을 하면 안에 공간이 쪼개지고 벽에 밀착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죠. 그래서 단열재를 부착할 때 또 셀프로 작업하실 때에도 이런 방식으로 활용하시면 단열 성능을 확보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단열재를 붙이고 나서 화스너 작업이라고 해서 단열못을 벽에 이제 쏘아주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벽 골조 상태, 즉 콘크리트 벽면이 평활도가 떨어지고 굴곡이 있을 때는 단열재가 온전히 붙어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벽에 굴곡을 따라서 단열재가 붙게 하기 위해 화스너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밀착과 기밀이라고 했을 때 밀착성을 확실히 확보할 수가 있게 되겠죠. 단열 작업 후에는 이제 석고보드로 마감 작업을 해줄 겁니다. 석고와 몰딩이 이제 마감 작업이 되겠죠. 압출법 단열재는 표면이 미끈미끈하기 때문에 도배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또 물성이 약해서 생활하는데 불편할 수 있겠죠. 석고보드처럼 물성이 딱딱하고 그리고 평활도를 맞춰주기에 좋은 자재이기 때문에 석고보드로 이제 마감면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석고보드는 떡가베 형식으로 붙이게 돼요. 단열재를 떡가베로 붙이면 문제가 되죠. 하지만 석고보드는 단열재가 아니기 때문에 면만 잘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떡가베로 붙여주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고요. 그리고 또 문의 주시는 것이 목상을 잡고 석고를 붙여야 되는 게 아니냐 문의 주시는데, 인테리어 할 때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목상을 잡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굳이 목상을 댈 필요는 없습니다.
목상을 대는 게 평활도를 잡는 데는 도움이 돼요. 그런데 그만큼 벽이 두꺼워진다거나 아니면 그 두께를 맞추기 위해서 단열재의 두께를 손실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에 맞게끔 해주면 되고, 목상을 대지 않아도 벽에 평활도를 만들거나 석고보드를 붙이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석고보드와 몰딩까지 해서 이제 단열 작업을 마감하게 됩니다. 여기 위에 이제 도배를 하면 되고요. 단열 작업이 끝난 다음에는 그 다음날 바로 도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단열벽지나 그날도 도배는 가능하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